이번에 어, 오백 기가 에스에스디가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어, 데이터 두 개 다 날렸어요. 어, 날린 이유는 D, gparted로 해가지고 파티션 용량을 어, 조정하는 어, 바꾸려고 하다가 두 개 다 날렸어요. 어, 그 전에 그 전에는 성공했었는데 어, 안 되더라고. 그래서 하나는 오에스가 깔려 있었고, 우분투 깔려 있었고, 하나는 안 깔려 있었고, 그래서 우분투 깔려, 안 깔려 있는 것도 다 뻥 나가지고, 음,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통 한 삼백 기가 넘는 것들 이런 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데이터를 다 날렸어요. 백업을 안 해놔가지고. 그나마 백업 하드디스크가 삼, 삼 테라짜리가 있는데, 어, 백업을 안 해놨어요. 어, 해놓고 또 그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, 그래서 중요한 데이터 다 날려서 지금 복구가 안 돼요. 어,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 연결해 가지고, 어, 여기는 홈 디렉토리, 여기는 로컬 디렉토리고요. 여기를 보면 연결돼 있죠. 어, 연결돼 있는데, 지금 이건 클라우드 데이터예요. 그러니까 클라우드 데이터에다가 바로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면은, Noteless죠. Noteless 바로 등록을 해 놓으면은, 이렇게, 어, 바로 옆에 있으니까, 지금 현재 여기에다가, 어, 저장해 놓으면은 중요한 것 같은 경우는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십오 기가 지금 해주는데 한 이 기가, 이게 다 해서 한 이 기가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가. 그러니까 아직도 무료로 사용해도 널널하니까. 음, 그리고 지금 클라우드가 또, 음, 네이버도 쓰는데 네이버는 지금 여기서, 어, 등록이 안 되네요. 일단은. 그래서, 음, 자료를, 어, 클라우드 데이터에다 바로 연결해 가지고 바로 옆에 놓자. 그러면 안 하게 되잖아요. 만약에 브라우저 띄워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, 어, 클라우드 연결해 가지고 거기다 다운로드 한다는 게 그게, 그게 쉽지 않거든요. 이제 바로 이렇게, 어, 홈하면, 어, 중요 데이터, 어, 여기다 넣어놔야지. 클라우드에 넣어놔야지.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.